너무 빨리 갈 필요 없잖아요. 반복된 일상 속에 마침표 하나, 숨가쁜 마음 속에 쉼표 둘. 느긋하게 즐겨보는 거예요. 자연과 역사, 전통과 트렌드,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새로운 매력으로 완성된 이곳. 김해에서 함께해요. 도심 속 가야의 숨결이 닿아 세상에 뛰어들 용기와 기상을 펼쳐보는 곳. 잊지 못할 아찔한 경험에 설레고 두근두근 멋진 풍경에 반하고 어디로든 떠나는 모험심과 온몸으로 부딪히는 도전 정신을 깨워줍니다. 형형색색 페인트로, 경쾌한 음악으로, 화려한 퍼포먼스로 신비한 가야를 그려봅니다. 과거로의 여행 속 가야와 마주하는 순간, 이천 년 가야를 이끈 힘은 새로운 미래로 이어지는데요. 내 손안에서 가야가 피어납니다. 보고, 듣고, 만지고, 오감으로 채워보는 가야 문화. 가야인의 삶과 정신이 고스란히 담긴 옛 가야의 기상을 배워보는 시간. 멈췄던 왕도에서 시작되는 우리들의 이야기. 찬란한 가야로의 항해. 매일이 즐거운 축제와 자연이 주는 여유와 힐링. 눈길이 닿는 곳마다 펼쳐지는 아름다운 가야의 야경. 가야의 어제와 오늘을 만나는 이곳은 김해 가야 테마파크입니다. 이천 년 전 가야 비비단에서 시작된 별자리 이야기. 이제 밤하늘을 보며 쏟아지는 별들을 두 눈 가득 담아봅니다. 끝없이 펼쳐진 비밀을 찾아 우주의 역사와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경이로운 우주를 탐험하는 이곳에서 별의 바다를 헤엄치는 여행자가 되어 상상의 나래도 펼쳐봅니다. 드넓게 펼쳐진 하늘 아래 붉게 기억될 추억을 되새기고 우리의 작은 우주를 키워 아름다운 세상을 물들이는 곳. 은하수 아래 웅장한 꿈을 꾸게 하는 곳. 하늘과 땅, 모든 곳에 별빛 가득한 곳. 이곳은 김해 천문대입니다. 세월의 흔적이 멋스러운 철교를 따라 상쾌한 강바람을 맞으며 감성 가득한 시간을 누려봅니다.
Any better,
상큼한 와인으로 여유 한 잔, 포토스팟에서 남기는 추억 두 스푼.
more. More reason to stay.
잊혀졌던 풍경들이 새록새록 기억 속에 피어오르고 향수를 품은 분위기가 낭만을 자극합니다.
Just a dream. I'm losing all lost all sense Time.
시원하게 굽이치는 낙동강과 그 속에서 녹아든 철교.
World when I got you by
수많은 꿈과 이야기가 지나간 이 자리에서 또 하나의 기억을 새기고 갑니다.
spinning around.
광활한 자연과 우리가 담긴 특별한 여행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곳. 김해 낙동강 레일파크입니다.
Can't sleep.
여행자들을 어디든지 데려다주는 편리한 교통수단. 김해의 어제와 오늘을 향유하며 편안하게 머물러 보기까지. 역사, 문화예술, 힐링, 재미. 원하는 곳이라면 어디든 떠날 수 있어요. 이야기의 도시, 여행의 도시. 이곳은 김해입니다.